할렐루야, 우리의 소망이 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주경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벽 시편 묵상에 오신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참 좋으신 하나님의 은총과 평강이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엄살이라는 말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엄살을 좀 잘 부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 엄살이라는 말을 제가 좋아하지 않는 이유는 그 사람은 진짜 아픈데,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 주변에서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이 야, 뭐 그것 가지고 그렇게 힘들어하냐, 그게 뭐가 아프다고 그러냐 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진짜 아플 수 있잖아요. 정말 힘들 수 있잖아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일 경우에 특별히 어려움을 만나게 되었을 때에 야, 믿음으로 잘 견뎌야지, 네가 이렇게 힘들어하면 어떻게 하느냐, 그런 반응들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굳굳하게 참고 하나님 저 괜찮아요, 저 잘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 믿음일까요? 오늘 성경은 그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러면 성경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61편의 말씀입니다. 61편 전체의 말씀을 우리 시간 함께 보고 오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내 기도 소리를 귀담아 들어주십시오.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 주님을 부릅니다. 내 힘으로 오를 수 없는 저 바위 위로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들에게서 나를 지켜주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내가 영원토록 주님의 장막에 머무르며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 내 소원을 들어주시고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이 받을 유업을 내게 주셨습니다. 왕의 날을 더하여 주시고 왕의 해를 더하여 주셔서 오래오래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 왕이 오래도록 왕위에 앉아 있게 하시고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진리로 우리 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때에 나는 주님의 이름을 영원토록 노래하며 내가 소원한 바를 날마다 이루겠습니다.
오늘 시편 이 다윗의 고백은 아마도 어떤 분들은 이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김을 당하고 있었을 때의 지은 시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정말 그도 그럴 것이 다윗이 큰 어려움 가운데 빠져 있고 정말 그가 큰 고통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1절 말씀 함께 볼까요? 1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내 기도 소리를 귀담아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계속 2절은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 주님을 부릅니다. 내 힘으로 오를 수 없는 저 바위 위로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지금 다윗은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부르짖고 있는데, 하나님 내 기도에 제발 들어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런 다윗의 상태는 어떤 상태일까요? 방금 읽었던 바로 2절 말씀에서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이 약해져 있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또 다윗은 땅끝에서 주님께 부르짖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가 어디 먼 타국으로 떠나서 땅끝과 같은 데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문맥상을 살펴보았을 때 그 땅끝은 어떤 지리적인 상황이 아니라 정말 그의 삶의 어떤 절벽과 같은 바로 그러한 상황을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윗은 마음이 약해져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어떤 절망적인 상황, 바로 그런 상황을 다윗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서 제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었죠. 우리는 과연 어려움이 있을 때에 이 두려워하거나 절망하면 안 되는가 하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저 이 정도는 <laughs> 견뎌낼 수 있습니다. 아유, 별거 아니에요. 아유, 제가 엄살을 피울 리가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게 맞을까요? 오늘 다윗의 이 반응을 보게 되면 하나님, 저 완전히 끝났습니다. 저는 인생의 끝장과 같은 지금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인들도 절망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다윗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윗뿐만 아니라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인물들이 바로 이런 절망과 때로는 고통과 때로는 두려움 가운데서 부르짖는 그런 모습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심지어 어떤 선지자들은요, 자기 마음속에 있는 것을 억누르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막 따지듯이 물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정말 하나님 뭐 잘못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뭐 이런 <laughs> 뉘앙스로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가서 차라리 이럴 바에는 그냥 저를 죽여주십시오 라고 부르짖는 선지자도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의 고백 역시 그의 인생의 절망과 같은 그 두려움과 같은 상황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매우 중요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의 감정을 숨기지는 않았지만 그는 매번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모든 것을 간구하고 부르짖었다라는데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마음으로만 앓고 계시진 않습니까? 아니면 누군가에게 불평을 늘어놓거나 어떤 누군가에게 하소연하려고만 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우리의 신음소리에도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간구를 온전히 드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언제나 늘 주님께 나아갔고 주님께 부르짖는 소리가 늘 있었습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주님께 피하기를 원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이 피난처이고 견고한 망대이고 그리고 내가 주님의 날개 아래 피하여야겠다라고 그렇게 우리 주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 세상의 어떤 재해나 그리고 적의 어떤 공격에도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어떤 대피소 같은 것이겠죠. 그리고요, 다윗은 바로 이 모든 것을 구하면서 주님께서 계시는 그 주님의 임재가 있는 주님의 성전으로 나아가기를 원했습니다. 오늘 말씀 4절의 말씀인데요.
내가 영원토록 주님의 장막에 머무르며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겠습니다. 바로 그 주님의 임재하심, 그 가운데 주님과 함께하심, 바로 그 가운데로 다윗은 깊숙이 들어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 견고한 망대, 그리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그 주님의 임재 안으로 다윗은 가까이 나가기를 원한 것입니다. 결국 이 다윗의 고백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완성되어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성전이 되어 주셨죠. 주님의 성전으로 나가기를 원할 때 우리는 예수님께로 가까이 나가며 예수님을 찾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셔서요, 내게로 와서 쉬어라 라고 말씀해 주셨고, 예수님께서는 그분만이 길이 되어 주시고 진리가 되어 주시고 생명이 되어 주신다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어떤 길이 아니라 예수님만 바라보며 예수님만 의지하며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길이고 그분이 완전한 진리이시며 그분 안에 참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 다윗의 이 고백들을 바라보면서 정말 다윗이 궁극적으로 원하고 있는 다윗의 고백은 무엇일까요? 이 많은 고백들 중에서 다윗에게 하나님께 딱 한 가지만 구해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예, 바로 내 생명을 살려주십시오. 내 목숨을 구해주십시오. 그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도 그와 같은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6절 말씀인데요. 왕의 날을 더하여 주시고 왕의 해를 더하여 주셔서 오래오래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왕의 날을 더해달라고, 왕의 해를 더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바로 왕의 생명을 지켜달라고, 다윗의 생명을 지켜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전한 곳, 피난처라는 것이 궁극적으로 왜 필요합니까? 바로 내 생명을 구원하기 위한 곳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생명이 되어 주셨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여러분, 죽지 않는다면 그곳이야말로 진정한 피난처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가 되어주셔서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바로 주님 안에 참된 생명, 주님 안에 영생이 있습니다. 주님께 영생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무엇을 찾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생명을 구원하는 것이 진정한 피난처라면 오늘도 우리가 살기 위해서 밥을 먹고 애를 쓰며 또 일을 하고 우리의 모든 것은 어쩌면 이 생명이라는 것을 영위하기 위한 목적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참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찾는 것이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구하며 그리고 피난처 되신 예수님 앞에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참된 피난처이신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께 가까이 나가게 해주십시오. 인생의 어려운 순간이 닥쳐올 때에 나의 궁극적인 생명의 두려움마저 나를 엄습하게 될 때에 참 생명이신 부활이요 생명이신 우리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할 때에 첫 번째로 내가 늘 어려움 가운데서 나 혼자서 끙끙 앓지 말고 내가 늘 주님께 부르짖게 해주십시오. 내 어려움을 주님께 다 내어드리고 주님 내가 힘듭니다. 주님 내가 많이 아프고 어렵습니다. 내가 주님만 의지합니다. 그렇게 주님을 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께 부르짖는 그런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두 번째로 우리 기도할 때 내가 오직 예수님을 찾기를 원합니다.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고 부활이신 우리 예수님을 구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전하게 해주십시오. 내 궁극적인 삶의 그 이유 그리고 나의 궁극적인 삶의 필요가 예수님임을 내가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내 모든 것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세 번째로 함께 기도할 때요, 좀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얼마 전에 인천에서 그 한 형제가 라면을 끓여 먹다가 화재가 발생해서 형제 둘이 그 화재 사고에 크게 다쳤는데요. 그런데 어제였던지 그저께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동생이 그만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가정 가운데 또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를, 특별히 그 가정이 기초생활 그 수급자라는데요. 참 이 땅 가운데서 너무나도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이 있을까라고 우리가 생각할 때가 있는데 정말 우리보다 더 힘든 사람들이 여러모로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가난하고 힘든 이들을 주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 노동자들 위험을 무릅쓰고 일하고 있는 그런 많은 택배 기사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 나라가 안전한 나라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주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새벽 시편 묵상에 함께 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